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뷰하게 된 작품은 케이밤님 원작 만화를 무빙 더빙화시킨 걸스투입 칠 화 헌혈 대신 기부입니다. 군대 훈련소라는 폐쇄적인 공간에 국가 정책이라는 터무니없는 이유를 붙여서 완전 코믹한 상황을 만들었으며 상황이 점점 어이없어지면서 담당자가 무너지는 과정이 단계적으로 잘 그려졌어요. 군대 상황극을 좋아하시고 폐쇄적인 공간에서 벌어지는 어색하고 코믹한 상황, 프로가 점점 무너지는 캐릭터 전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럼 초반 도입부 살짝 같이 보시죠.
이게 진짜 총이구나. 총을 들고 있으니 여러 감정이 들었다. 네, 알겠습니다. 정자 기증. 국가에서 저출산 대책으로 시행하는 것으로 군대 대신 출산을 선택한 여자들에게 제공되는 거라고 한다. 물론 강제적이 아닌 본인 의사에 따라 결정한다고.
초코파이?
그런 게 어딨습니까? 여자도 물 나옵니다. 받아주세요. 아, 오빠, 오빠, 내 것도.
이제 마지막 생활관 남았습니다.
그래 그래. 아, 정약 냄새.
괜찮으십니까?
괜찮아. 얼른 뽑아내고 퇴근하자.
예, 확실히 훈련병들이 금방 싸서 빨리 끝나네요. <laughs>
그렇긴 해. 양도 많고. <laughs> 아까 만지자마자 싼 애 기억나?
네, <laughs> 저 그때 진짜 놀래가지고.
진짜 조르는 나 처음 봤잖아.
저도 제 남친만 조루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laughs>
응? 두 명밖에 없네? 막상이라 짜투리 인원밖에 없구나.
고생하셨어요, 조교님. <laughs>
시연아, 훈련병들 안내해라.
네, 이쪽으로 착석하시겠습니다.
이 정도 인원이면.
예, 저 혼자 가능합니다.
오빠, 담배 하나만.
너무 긴장하지 말고.